북한에 빌려준 1조 3천억 원 중 1원도 못 받은 한국 정부가 궁금하지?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. 24년 전인 2000년 한국 정부는 김정일이 대빵이던 북한에 무려 1조 원이나 되는 차관을 제공했단 말이야. 당시 국가 예산이 92조 원이었으니까 무려 전체의 1%가 넘는 세금을 준 거란 말이야. 그래도 엄청 중요한 무언가와 거래했겠지 싶어가지고 계약서를 보니 그냥 무상 지원이었단 말이야. 화들짝 놀라 아무리 읽어봐도 요건 뭐 호구 중에서도 상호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무 대책 없는 무상 지원이란 말이야. 아니, 나중에 원금이랑 이자만 좀 갚아줘. <laughs> 천천히 갚어 하는 sweet한 계약서인데 북한의 1조 원 원금에 이자까지 갚을 거라고 생각한 게 레전드란 말이야. 2000년부터 2008년까지 8년에 걸쳐 1조 원이 지급됐는데 그중 식량이 8천억 원 정도 되고 장비와 경공업이 2,500억 정도라고 하니 비율로 봤을 때 북한 주민들이 굶지 않도록 지원해준 것 같은데 그거 다 정은이 애비가 먹었을 거란 말이야. 현재까지의 연체 이자와 지연 배상금을 모두 합하면 무려 1조 3천억 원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란 말이야. 2012년이 첫 상환연도였는데 2011년 대빵이 된 정은이는 아빠가 빌린 거라며 가볍게 무시해주면서 현재까지 1원도 안 갚고 있단 말이야. 아, 요즘 오물풍선으로 조금씩 갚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단 말이야. 아니, 정은이가 안 갚으면 강제로 뭘 뺏어올 수 있게 장치를 여러 개 마련했어야 되는데 국민 혈세로 그냥 무지성 무상 지원을 하는 게 말이 되냐 말이야. 정부는 1년에 4번씩 12년째 독촉문을 보내고 있다 그러는데 얘가 아무리 바보라 그래도 독촉문 받으면
독촉문이 왔어. 이제 진짜 갚아야 되는 거야.
할 것도 아니고 말이야. 계약서 자체가 말도 안 되는 바보 계약이라 사실상 이젠 받을 수도 없는 돈이지만 정부는 형식적으로라도 포기할 수 없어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보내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.
덕은아, 1조 원만 빌려주면 너가 사귀자고 했던 거 한 번 더 생각해볼게. 형, <laughs> 내가 질 수 있어. 덕은아 고마워. 내가 진짜 잘할게.
1년 후.
푸틴 형, 오늘 일 끝나고 뭐해? 아, 집에 가. 아, 혹시 나랑 영화 보러 갈래? 봤어. 어떤 영화인지 말 안 했는데. <laughs> 돼지날다 보러 갈래? 봤어. 아직 개봉 안 했는데.